돈 들어왔쥬? <laughs> 해봐.
짠할게요. 어, 사랑도다. 여기 내가 가봤는데. 무박이다.
오랜만에 왔네. 우리 한 일 년 만에 왔나?
작년에 여기 왔지.
작년 이맘때쯤 오지 않았어, 우리? 처음에?
어.
그지?
산에 오면 어.
세상에 오르지 못한 사람은 밥을 먹을 자격이 없다.
지금 계절이 좋기 때문에 지금 한참 질러야 돼.
응. 명언 아니야? <laughs> 명언 아니야, 명언?
자, 화장실 좀 갔다가.
그렇지 않아? 여기 예쁘지? 저 받으셨어요? <laughs> 이야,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다.
응.
좋다, 여기, 그치?
응. 와, 여기 봐.
와, 멋있다. 그지?
응. 밑에 길 봐, 와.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헉!
이쪽에 있을까?
예쁜데? 여기 엄청난데? 와.
아, 여기 차가 올라와.
여기 길이 있어.
우와.
오빠? 여기 길 있어.
이야! 이거지, 이거. 어! <laughs> 이거 신선 노름 같지 않아? 봐봐.
응.
아, 힘들어.
아, 경사 진짜 많네.
아,
저 이 정도 줄 몰라. 지난번에 왜 이 느낌이 안 나랬지?
힘들어.
저기가 시작이 저기. 이거,
이렇게 얘기해봐. 괜히 왔다 싶지.
아니,
그렇잖아.
아니.
정상에 오르지 않는 자 밥을 먹지 마라. <laughs> 새소리 너무 좋은데?
뭐 여기 제일 힘들었던 것 같은데.
아. 어머! 여기로도 내려오시는데?
그 글러도 많은데 계단이 제일 힘들잖아.
아하.
하면 흙을 밟아가면 천천히 조용히 하면 이렇게 밟아가면.
예!
여보 행복하다 이래 보니까.
컵라면 개발한 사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그치?
응.